자, 그렇습니다. 우리 마롱이들 아주 오랜만에 어마어마한 컨텐츠를 들고 왔는데요. 그것은 바로바로 랜덤 키트 디펜스 3탄.
그렇다. 오늘의 컨텐츠, 다시 돌아온 랜덤 키트 디펜스 3탄. 규칙은 간단하다. 랜덤으로 나온 키트를 가지고 승리하면 된다. 하지만 같은 팀원들은 모두 troller다. troller는 말량을 막아 팀을 패배로 이끌면 원하는 키트를 선물 받을 수 있다. 과연 말량은 소중한 지갑을 지킬 수 있을 것인가?
그래서 이렇게 돌림판도 준비를 해왔거든요. <laughs> 와, 배드워즈의 키트가 정말 많이 나왔더라고요. 62가지 중에 랜덤으로 걸린 것만 가지고 팀을 승리로 이끌어야 됩니다. 그러지 못한다면 키트를 줘야만 하는 운명. <laughs> Troller 구함. 얘들아, troller 있니? 여기 샌즈 있다. <laughs> 이 친구 심상치 않은걸. 출발이다. 얘들아, 안돼 안돼 안돼. 키트를 돌려야지. <laughs> 게임이 시작돼버렸어. <laughs> 라니 키트라는데? 얘들아, 우리 빨리 지고 로비 가자. <laughs> 실수했어. <laughs> 어우, 이 친구들 심상치 않다.
파랑 침대 부숴주세요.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이야우. 잠깐만, 얘네들 왜 이래. <laughs> 얘네들 자기 마음대로 고르고 있어. <laughs> 과연 뭐가 걸릴 것인가? 어우. 자, 우리 마롱이들, 지금부터 규칙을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팀을 패배로 이끌면 키트를 선물해드립니다. <laughs> 잘해보시죠.
저희 팀 부숴요.
<laughs>
저희 팀 침대 맛있어요. 빨리 와요.
자, 우리 마롱이들 창의력을 발동해서 트롤을 한번 해보도록. <laughs> 아, 나 철 먹어야 되는데 이 친구가 먼저 먹었어. <laughs> 와, 인정이다. 진짜 우리 팀이 troller면은 집으로 가는 저 다리를 끊어 놓을 거란 말이야. 아직 그 정도는 아니었다. 얘들아, 이러다가 내가 이겨버린다고.
지면 돼요.
우리 집 터트리면 애매준다.
하지만 나 벌써 가죽갑옷이 나왔어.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gasps> 오, 이 친구 낫이다, 낫이다, 낫이다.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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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요, 도망가요, 도망가요. 또 뚜루루루루루.
안녕하세요.
뒤에 낫이 있어요. 뒤에 낫이 있어요. <laughs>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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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우와, 계속 쫓아오네? 어떡하냐? <laughs> 아니, 이거 100m 경주야? 마라톤도 아닌데 왜 이렇게 쫓아와? 와, 떨어졌다. 나이스. 안돼. 우리 팀 침대 깨졌어. 아, 저 친구 낫이잖아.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laughs>
그래, 바로 이거지.
Yes, sir.
오케이.
Yes, sir. Yes, sir.
아, 우리 팀 좋아한다. 이 친구 어떻게 될 것인가? 오, 생존 욕구가 더 강했어. 나이스. 이 친구 피 없을 거거든요.
우와, 레블이었어? 한 친구가 그냥 나가버렸어. <laughs> 와우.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가 걸릴까? 돌려 돌려 돌림판 가자! 제발 뭐가 나올까, 뭐가 나올까? 아, 곰피? <laughs> 와, 곰피 진짜 오랜만이다. 오, 나이스. 호로록. 우와. 자, 시작이다 마롱이들아.
네, 트롤하기.
네, 트롤하기. <laughs> 잠깐만, 철. <laughs> 조용히 철 버리는 것 봐. <laughs> 다들 자신 있는 거야?
말량님, 저 엉크 떴는데.
말량님. <laughs> 저 엄크 떴는데.
엄마가 형 알아서 살려줌.
와우, 감사합니다. 우리 밀크 아이스크림의 어머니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잠깐만 마롱아, 지금 감사한 장면에 이렇게 감싸면 어떡해. 와, 이번 판 마롱이들 쉽지 않다. <laughs> 누구보다 트롤에 진심이야. 아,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응? 응? <laughs> 지나갈 거야. <laughs> 야, 이 친구 진심이다. 이 친구 진심이야. <laughs> 오, 우리 팀 친구들 지금 다 막으려고 하거든요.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 맵이 침대마다 거리가 멀다는 거야. 이 팝캣 친구 쉽지 않겠다. 하지만 잠깐만, 이제 구매가 <laughs> 아, 왜 이렇게 아. <laughs> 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내가 하나를 까면 옆 사람은 하나를 설치하고, 내가 또 하나를 까면 옆 사람은 하나를 설치하고. 제발 이게 겹쳐지지 않으면 돼. <laughs> 제발. 와! 이게 가끔씩 껴서 버그 때문에 죽잖아요. 그 버그만 안 걸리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일단 우리 팀이 제일 위험하거든? <laughs> 아니 이거 물건 좀 사자 얘들아. 양털 깎기를 이런 용도로 사게 될 줄이야. 말량님 이거 봐봐요. <laughs> 아, 날 투명으로 따라다니면서 괴롭히겠다. 아주 훌륭한 전략이야. 하지만 마롱군, 나는 가죽 갑옷이 나왔어요. 아, 이거 유령 먹방 오랜만에 해야 되는데. <laughs> 우리 편 떨어졌어. <laughs> Good! 자, 봐봐. 내가 침대를 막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죠. <laughs> 이렇게 막는다고 쳐. 자, 그러면 <laughs> 얘네들 다 이거 까고 있어. <laughs> 아, 쉽지 않다. 이번 판 쉽지 않다. 이거 우리 마롱이들 대단한데. 와, 여기 언제 또 메꿨어. 오, 탈출해, 탈출해. Nice. <laughs> Good. 덩덩덩. 우후, 나이스. 슝. 자, 이제 초록팀을 공격할 거거든요. 그런데 초록팀 왜 한 명밖에 없어? 이러면 이득 아니야? 초록팀이 한 명밖에 없다. 뭔가 잘못됐어. 초록팀. 초록팀 친구 어디 갔어? 오!
Stop right there!
<laughs> 아, 그거를 왜 막냐고. 야, 그걸 왜 막아. <laughs> 초록팀 온다, 초록팀 온다. <laughs> 뽕. 오, 데미지 엄청 세다. 슉. 뭐야, 왜 위치를 바꿔? 한 대, 몇 대만 더 치면 돼. 나이스 컷. 호로로. <laughs> 뽕. 32댐. 좋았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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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초록팀이 침대를 버렸다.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아, 이것만 쓰면 되는데 이거 맞아줘 초록팀. 슝. 와우, 케어. 이렇게 한 팀을 또 전멸시켜버리다니.
뭐요?
<laughs> 자, 다음 팀은 누구? 다음 팀은 옐로우팀. 옐로우팀이 조금 쉬워 보입니다. 아, 왜 아무도 안 먹어 이거를? 이거를 아무도 안 먹는다고? 대박인데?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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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오! 우와! 마롱이들아 미안하다. <laughs> 이번엔 내가 이길 수밖에 없을 거야. 이 뭐야 이거? 이 뭐지? <laughs> 가! 우리 편 건 줄 알았는데 <laughs> 저기였어 드론. 어우, 와, 스턴 건 대박이다. <laughs> 누군가 자꾸 떨어지고 있어. 오? 뭐야, 너무 쉽게 이기는 거 아니야 이러면? 자, 스틸 볼로. 오, 안 돼. 오. <laughs> 와, 안 돼. 우리 침대 살아있지? 우리 침대 살아있지? 아, 얼른 떨어지자. <laughs> 저거 뺏고 너무 좋아했어. 오, huge luck ball 떨어진대. 아, 저기 떨어지네요 하필. 아, 원거리 무기 다 사라졌다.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어떡하냐? 온다.
공격이다!
나이스. 아! 오! 오? 곰피는 신인가? <laughs> 형, 폭력은 나빠.
형, 폭력은 나빠.
<laughs> 아니, <laughs> 그거는 나도 동의해.
말량님 논란.
이 친구들 내 논란을 만들고 있어. <laughs> 오, 오, 대박. 논란보다 중요한 석궁이 나왔다. 좋았어. 사과? 아, 사과 이거 어디다 쓰라는 거지? 일단 중앙에서 에메랄드 파밍을 해서 다이아 갑옷 맞춰야 돼요.
Hello, how are you? I am under the water.
어, 뭐야, 뭐야. 오! <laughs> 잠깐만, 누가 우리 쏜다, 누가 우리 쏜다. 안 돼! 이렇게 8개를 다 모으고 죽을 순 없어. 아무도 안 쫓아오지? 아, 이거 못 참는다, 이거 못 참는다. 트럼펫, 빠라밤. 와, 일단 무사히 다이아 갑옷까지 올렸거든요? 근데 지금 기지 업글도 안 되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 초록팀 기지를 <laughs> 내 기지로 삼아야겠다. 여기 이렇게 막아놓고. 아, 올 것 같은데? 우와, 뭐야, 왜 저렇게 세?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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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밤. 아! 다행이다, 침대 안 깨졌어. 아, 다들 에메랄드 검을 가지고 있구나. 큰일 났네.
아, 이제 즐겜 모드가 아니라 집중 모드로 가야겠네. 잠깐만, 이거 누가 던진 거야? 우리 편이 던졌네. <laughs> 와, 키트를 향한 마롱이들의 이 엄청난 집념. 와, 이 혼자서 싸우니까 고독하다. 자, 마롱이들아, 여기서 수영할까? Up, up, up. 마롱아, 너 검이 왜 그렇게 좋아? <laughs> 아니, 그거 말고 검 줘. <laughs> 우와, jetpack. Nice. Jetpack이다. 오, oh no, oh no, oh no, oh no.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지마. <laughs> 오지마, 제발.
말량님,
<laughs> 여기서 채팅을 왜 하냐고, 마롱아. 내 근처에 블럭을 쌓고 있어. 내가 여기 있는다면 여기에 블럭을 쌓아주겠지? 우리 마롱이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살아서 왔는데 죽어버렸어. 안 돼. 마롱아, 살아야 한다. 다들 호시탐탐 우리 집을 노리고 있는군. 하지만 요걸 역이용해서 내가 먼저 레드팀의 침대를 깨버린다면 돌도끼 정도만 돼도 충분하거든요. 자, 이 친구를 이렇게 슉 하고 날리면 뽕 하고 맞고, 우와, 나이스. 뭐야? 오, 나 믿을 수 없어. <laughs> 와, 곰피 대박이다. 저게 맞네. 마롱이들아, 날 방해하려고 했겠지만 나는 쉽게 죽지 않는다. 레드팀 2명. 오케이, 빠라밤 떴다. 빠라밤으로 일단은 견제를 하고요. 일단 먼저 유령을 채웁시다. 좋았어. 한 번에 골인을 해서 침대를 부순다면? <laughs> 자, 대충 요렇게 해주고, 자, 갑니다. 발사! 우와, 좋아. 뽀로로 빠라밤 <laughs> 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거기서 뭐해? <laughs> 트럼펫에 도망을 갔어. 와, 이거 황금알 뭐야? 여기 맛집인데? 맛있어. 아하하하. 마롱이가 자꾸 방해하려고 해. 우와, 와, 이거 더블 데미지 대박이다. 도망이라고? 오케이, 인정이지. 나도 그러면은 텔레벌 사가지고 쫓아가죠. 야, 이거 이길 수 있다. 이거 이길 수 있다. 가능성 있어. 나 근접무기 빠라밤밖에 없거든요. 오케이. 거기서 이제 무기를 보라블럭을 캐겠다. 나쁘지 않은 전략이지. 하지만 이건 내 차지다. <laughs> 아니, 병망치가 나왔잖아. 슉, 슉, 슉.
쏘지 마세요.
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자, 곰피. 곰피 빗나갔어. <laughs> 아프죠? 진짜 아플 텐데. Wow, 컷! 와우! <laughs> 우리 마롱이들의 시무룩한 모습을 한번 볼까? <laughs> 내가 승리했다. 마롱이들 뭐가 가지고 싶었지?
배틀패스.
우리 챌린지 성공했어요.
뭔 챌린지를 성공해, 마롱아. <laughs> 챌린지는 내가 이겼다고. 다음엔 성장해서 오거라.
그 뒤로도 말량은 서버를 돌아다니며 마롱이들과 놀았다고 한다.
자, 배패가 된다고 했을 때 우리 마롱이 과연 어떤 식으로 행동할지.
저희 그냥 잠수 타죠.
저희 그냥 잠수 타자.
크크.
<laughs> 뭐냐고 마롱아. <laughs> 아니 갑옷 입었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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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우리 팀 고마워 마롱이들아. 마롱이들아, 우리 팀이 져야 키트를 받을 수 있어.
뭐요?
이기는 게 아니야. <laughs> 야, 일단 튀어. 얘들아 일단 튀어. <laughs> 마롱이들아 정말 이기고 싶었구나. <laughs> 이렇게 막는다고 쳐. 자, 그러면 <laughs> 얘네들 다 이거 까고 있어. <laughs> 아, 쉽지 않다. 이번 판 쉽지 않다. 우리 마롱이들 대단한데, 여기 언제 또 메꿨어.